오늘 성경의 본문은 이스라엘 역사를 잘 알지 못하고 읽으면 어, 조금은 당황할 수도 있는 어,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 성경에서 잘 쓰지 않는 단어들이 등장하고 어, 기록되어져 있고 어, 또한 조금은 낯뜨거운 성적인 묘사들이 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면서 어, 아니, 어, 성경에 어, 왜 이런 것들이 기록되어져 있나 라고 우리가 의아해 할 수도 있고 어, 이렇게 음탕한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될 수가 있는가 하고 우리가 어, 생각을 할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이스라엘의 영적인 간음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본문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은 이스라엘은 어, 오래전에 어, 통일왕국 시대에서 어, 분열왕국 시대로 넘어갈 때에 어, 그 왕국이 솔로몬 이후에 어, 분열이 되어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어, 여로보암 왕이, 그리고 남유다는 솔로몬의 아들인 어, 르호보암이 차지하면서 어, 나라가 둘로 나눠지게 됩니다. 어, 그리고 오늘 본문 이제 이 절에서 사 절은 어, 그때부터 간음이 시작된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지금 다윗 시대 이후에 어, 이 왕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어, 거짓 제사를 드리면서 어, 우상숭배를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어, 지금 간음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어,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특별히 형 오홀라는 어, 사마리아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어, 북이스라엘의 전체를 통치할 때에 어, 특별히 어, 남유다에 위치한 예루살렘 성전에 어, 사람들이 내려가는 것을, 이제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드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어, 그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에 어, 거짓 성전을 지어놓고 어, 그곳에서 사람들로 하여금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어, 그곳에 어, 금송아지를 세우고 어, 또 가짜 제사장들도 세우고 하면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배신하고 어, 가짜 예배를 드렸던 그 대표적인 왕, 악한 왕 어, 여로보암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성경은 사마리아는 오홀라이며 그는 사마리아이며 간음을 하였다라고 이렇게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오홀리바는 그 남유다 지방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지금 북이스라엘은 어, 사마리아는 어, 망하게 되는 이제 주전 칠백이십이 년경에 어, 그때까지 열아홉 명의 왕이 북이스라엘을 통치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그 중에 단 한 명도, 어, 단 한 사람도 어, 선한 왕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선한 왕이란 어떤 왕을 말할까요? 어, 신랑 되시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그 하나님의 율법을 지켰던, 어, 그리고 하나님을 자신의 나라의 왕으로 삼았던, 어, 마치 다윗과도 같은, 어, 왕을, 어, 선한 왕의 모범이 되는 왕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그리고 악한 왕은, 어, 신랑 대신 하나님을 배신하고, 어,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리고 거짓 제사를 지키면서 이제 율법을 지키지 않고 행음하였던 왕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악한 왕들이 지금 모두 다 그 북이스라엘, 어, 사마리아의, 어, 오홀라라는, 어, 것입니다. 오홀라는 완전하게 악한 왕으로 이어져 왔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 중에서도 일대 여로보암과 그리고 아합 왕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 여로보암 이 세와 이런 왕들은 유명한, 어, 악한 왕들에 속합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열심히, 어, 우상을 섬겼던 대표적인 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팔 절을 보니까 그는 어려서부터 이집트와 음란한 짓을 벌였다라고, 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것은 그들의 조상으로부터 이제 거슬러 올라가서 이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어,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할 때부터, 어, 그들은 우상 숭배를 하고 또, 어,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그 광야 가운데서도, 어, 그들은 틈만 나면 모압 여인들과, 어, 행음을 행하였고 또한, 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광야에서 먹을 것이 부족하고, 어, 조금이라도 힘들어지면, 어, 나를 이, 이집트로 보내어 달라고, 어, 내가 괜히 그 잘 먹고 잘 살, 살던 이집트를 나왔다라고 모세를 원망했던 그런 백성들의, 어, 영적으로 어렸던 그러한 모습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히 섬기지 못하던 그 모습들에 대한 것을 이제 그 팔 절에서 어려서부터 이집트와 음란한 짓을 저질렀더라라고 지금 이 사람들을, 어, 한 여인의 모습으로, 행음하는 여인의 모습으로 그 죄악을, 어, 비유로 설명을 하고 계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죄인된 저희의 어, 모습을 또 어, 발견을 하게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의 신랑 되시는 예수님, 어, 그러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처럼 그 예수님 외에 또 다른 무언가를 우리가 어, 우리 곁에 두고 있다면 어, 우리가 사랑하는 다른 그것이 바로 어, 우리의 또 다른 신랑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리고 더 아끼는 것, 더 우선이 되는 것, 어, 이러한 것들을 어, 그 모든 것이 어, 새로 신랑을 맞이하고 있는 그런 행동이더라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어, 점검하는 기회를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 여러분, 어, 오늘도 내 마음속에 어, 무엇이 나를 어, 차지하고 있는지 어, 오홀라와 그리고 오홀리바를 보면서 어, 점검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어, 오홀라는 어, 말씀드렸듯이 주전 어, 칠백이십이 년 경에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어, 자신이 그렇게도 사모하고 어, 그렇게도 함께 음행하던 그 앗수르에 의해서 이제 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멸망을 당한 후에 사마리아는 앗수르 사람들이 어, 자신의 민족들, 그리고 또 어, 자신의 민족들 뿐만 아니라 외부에 있던 어, 많은 사람들을 이제 그 사마리아에 투입을 해서 그곳에서 혼합 정책을 이제 펼치게 됩니다. 어, 그곳에 많은 유대인들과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서 정통 유대인들이 아니라 혼합된 유대인으로 어, 사마리아 사람들이 어, 생겨나게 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후에 신약을 보면 어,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에도 이제 가지 못하고 어, 이방인 취급을 받게 되기도 하는 이유가 바로 어, 사마리아에 어, 지금 이러한 혼혈 정책이 일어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 십일 절을 보시면 어, 오홀라에 이어서 지금 동생 오홀리바는 어, 어려움을 당하고 그리고 멸망당하는 그 오홀라의 모습을 보고도 어, 전혀 반성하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고 똑같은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어, 우리는 어떤 사건을 보고서 어, 그것을 교훈 삼아서 어, 거기서 돌이켜야만 참된 회개라고 저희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그것을 보고도 그것이 죄인 줄을 알면서도 그렇게 가면 멸망한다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으면서도 그 멸망의 웅덩이로 지금 함께 들어가고 있는 그 동생 오홀리바, 어, 남유다 예루살렘의 모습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지금 남유다에는, 어, 처음에는 남유다는 어, 앗수르를 의지하기도 했습니다. 유다왕 이제 아하스 왕 때에 어, 그 군사적인 도움을 앗수르에 요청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앗수르 왕에게 요청을 하고, 어, 우상이 들어오기도 하는 그런 음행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시면 이번에는 바벨론을 의지합니다. 앗수르에 이어서 바벨론을 의지하더라라는 것이죠. 어, 그때 당시에 이제 바벨론은, 어, 새롭게 힘을 키우던 이제 강한 나라로 떠오르고 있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어, 자신의 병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어, 고침을 받게 되었을 때에 이 바벨론의 사절단이 오게 됩니다. 그때 정말, 어, 마음이 기뻐서 그 사람들에게, 어, 성전의 성물들을 보여주기도 하면서, 어, 해야 되지 말아야 할, 어, 그런 행동들을 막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때, 어, 히스기야에게, 어, 경고를 하시죠. 내가 보여준 그 성물들이 그대로 이제 바벨론으로 다 빼앗겨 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어, 하시게 되십니다. 어, 이렇게 그들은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어, 자기의 마음대로 눈에 보이는 그 큰 왕국, 어, 그 당시에는 이제 세계에서 큰 왕국은, 어, 말씀드렸듯이 큰 힘이 있었던 그 강국은, 어, 바로 바벨론, 그리고 앗수르, 그리고 저 밑에 아래에 있었던 이집트, 이 세 나라가, 어, 아주 강한 나라였습니다. 어, 이 세 나라 모두를 오가면서, 어, 상황에 따라서 여기 의지했다가 저기 의지했다가 하는 그런 이스라엘 왕들의 모습을, 어, 지금, 어, 묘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지금, 어, 바벨론을 의지했던 왕이 이제 마지막에, 어, 유다의 말년에, 어, 어, 멸망하는 그 시기에는 이번에는 이집트를 의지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바벨론에게 등을 돌리고 이집트를 의지하더라는 것이죠. 그러한 모습을 보시던 하나님께서는, 어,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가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이 음란한 죄와 살인죄와 우상숭배의 죄들, 어, 정말 셀 수도 없는 이 많은 죄들을 이제 내가 심판하기로 결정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어, 너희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할 것이니 어, 거부하지 말고 바벨론에게 항복하여라. 그리고 그곳에 포로로 너희는 끌려가게 될 것이고 어, 칠십 년의 어, 복역의 시간이 끝난 후에만, 어, 끝난 후에야만 어, 너희들이 다시 돌아와서 회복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어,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지만 어, 이제 마지막 왕들, 여호야김, 뭐 시-, 시드기야 이런 왕들은 어, 그 예언자의 말을, 하나님의 말을 전혀 듣지를 않습니다. 어, 그리고 자신들이 보기에 좀 더 힘이 있어 보이는 어, 이집트를 끝까지 어, 놓지 못하고 의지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어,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어, 성전은 파괴당하고 그, 그리고 성, 그곳에 있던 성물들은 모두 손상이 되고 바벨론에 의해서 어, 히스기야 때 하나님께서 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 바벨론으로 어, 가져가게 되는, 빼앗기게 되는 어, 음란한 신부의 비참한 어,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 음란한 신부와 정결한 신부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어, 한 신랑만 바라보고 사는 그 차이가 단 한 가지의 차이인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 여러분, 어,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 정결한 신부로 우리의 신랑 되신 어, 주님만을 어, 마음에 모시고 어, 결코 다른 신들에게, 다른 것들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아, 않을 수 있도록 세상의 다른 그 무엇에게 눈을 빼앗기지 않는, 그리고 곁을 주지 않는 그러한 정결한 신부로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